그래서 이 책은 제가 왜 읽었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세이노의 가르침을 읽다 보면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가치관의 부분에 있어서 대체로 이거는 맞는 것 같다. 맥락에 있어서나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에 있어서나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여러 대목 중에 소비에 대해서 이제 일침을 가해주시는 대목이 있어요. 뭐 쓰고 싶은 대로 쓰고 남는 시간도 자기 개발이나 자신의 몸값을 올리는데 투자하는 게 아니라 휴가를 뭐 족족 찾아서 쓰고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쉬면은 당신의 이마에 가난이라는 뜨거운 불이 놓일 것이다. 정신 차려라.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, 그 목록에서도 그냥 이렇게 무슨 호랑이 할아버지가 혼내듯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책을 인용을 하시면서, 그러면서 당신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실제 백만장자들은 검소하고 저축을 더 많이 하고 그러지, 이렇게 뽐내는 식의 과시 소비에 더 힘과 에너지를 쏟지 않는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진짜 그런가? 궁금해서 읽게 됐는데.